안녕하세요. 씨에이치오피어 뽐뿌 장인입니다. 네, 오늘은 특별한 분을 모셨어요. 네, 유튜브로 활동하고 계시는 저희 희진을 모시고선 염색을 진행할 건데요. 그 전에 우선 희진님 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비제이 박아진입니다.
어?
반가워요. 이렇게 CHOPHAIR 모델로 하게 됐는데 너무 영광이고요.
음.
이제 이쁜 지금 노란 가출한 청소년 같은 이 머리 이쁘게 바꿔볼, 바꿔주실 예정입니다.
그럼 저 희진님 콘텐츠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어떤 콘텐츠를 주로 많이 올리시나요?
아, 저는 아프리카 티비에서 게임 방송 진행하고 있는 신입 비제이고요. 유튜브에는 이제 소통, 술 먹방 등 이제 여러 가지 방송으로 통해서 크리에이터로 인사드리고 있어요.
음.
이제 다른 컨텐츠 보시면 아마 지금의 모습과 엄청 다를 텐데 욕도 많이 하고 <laughs> 네, 술 취한 모습이 좀 많이 보여서 원래 구독자분들은 지금 이 영상을 보면은 아마 피 웃을 거예요.
어, 진짜요? 오. 아. 음.
피식피식 웃을 텐데 음, 웃지 마 얘들아.
음.
<laughs>
<laughs> 어, 저 한번 꼭 봐야 되겠네요.
네.
술 좋아하신다고요?
아, 네.
그럼 술 영상이 많이 들어가 있을 텐데 제일 좋아하는 주종은 뭐예요?
어, 좀 위스키 좋아하긴 하는데 비싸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소주 이제 병나발 부는 게 좀 많, 많습니다.
맞아요.
이제 저희 팬들 분들도 저희가 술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laughs> 자꾸 술 풍선을 쏘시더라고요.
아. 네. 네. 오.
그래서 술 먹고 취하는 영상도 많고 이제 뭐 게임이나 컨텐츠 진행하는 영상도 많고 저도 이제 시작이라.
네. 음. 음. 어, 그러면 여태까지 이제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술도 중요하지만 안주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 그 분위기.
<laughs> 네.
네. 나만의 아지트. 아, 근데 누구한테 소개하기에는 내 아지트가 뺏길 것 같지만 그래도 아, 여기 너무 괜찮다.
아,
아, 하는데.
아, 뭐 술, 아, 근데 제가 되게 밖에 나가는 걸 싫어하고요.
네. 네.
<laughs> 게임 비제이답게 밖에 어디 돌아다니는 걸 싫어해서 진짜 저희 집 코앞에 있는 포차 아니면 아무 데도 안 가요.
네. 아, 진짜요?
네.
포차요? 아, 포차 너무 좋죠.
그래서 그 포차가 이제 별명이 이제 미미네라고 해가지고 그 사장님이 키우시는 강아지 이름이 미미여가지고 제가 지은 이름인데 거기서 먹지 않는 이상 제가 이제 그 유튜브 영상에도 올린 게 안주를 따로 안 먹고요.
네. 네. 어. 네. 음.
제가 안주 먹는 게 김밖에 안 먹어가지고 네.
아, 그래서 이렇게 날씬하시구나. 어쩐지 아까 계속 이렇게 보는데 술을 좋아하시는데도 이렇게 날씬하셔가지고 안주, 역시 안주바를 안 세워야지 이렇게 유지가 되네요.
<laughs> 근데 간은 버려요.
네. 아, 아, 그렇긴 한데 진짜 너무 날씬하세요.
아,
전 간도 버리고 살도 찌고 <laughs> 다 좋아해가지고 간도 버리고 살도 찌고.
아, 안주도 먹고.
예. 아, 그러니까요. 음, 그러면은 아까 얘기한 그런 아프리카 그거 티비 그것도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네네네.
그 게임 어떤 거 하세요?
리그 오브 레전드라고 이제 롤 주로 진행을 합니다.
어, 어, 예, 예.
네.
오, 많이 들었거든요.
네.
난 해보지는 못했어요. 제가 완전 게임 문외한이어가지고.
저도 이제 못하는데, 이제 게임을 못하는데 좋아하는 편이어서, 방송에서 하면은 이제 못하니까 엄청 애들이 저를 까는 재미로 <laughs> 들어와서, 네.
예, 음, 예, 예, 예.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아, 아, 그런 느낌이구나.
네.
어, 그럼 제가 만약에 하게 되면은 전 까이는 정도가 아니고 거의 <laughs> 파묻겠네요? 파묻히겠네요?
네, 어느 정도 돼야지 까는 맛도 나는데.
하면은. 아, 너무 못하면 아예 무시를 하는구나.
네. 네, 이제 알려줘야 되니까.
아, 그렇구나. 어, 그, 제가 꼭 구독하겠습니다.
네.
네, 그 여기 이제 보시게 되면 그 유튜브 유알엘 있으니까요. 꼭 들어가셔가지고 구독해주시고 그리고 시청 많이 해주세요.
좋아요, 알람까지 예, 부탁드려요.
네, 맞습니다. <laughs> 탈색을 벌써 하고 오셔가지고 저희 입장에서는 되게 오늘 손쉽게 작업할 수 있는 너무 좋네요.
<laughs> 원래 염색을 디자인에 넣으려고 미용실에 가서 돈을 주고 탈색까지 뺐는데 그 시간이 제가 없어가지고 아 오늘은 탈색까지만 받고 다음에 와서 염색할게요 하고 끝나고 나서 이제 그 아 이거 그냥 염색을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그 공고 보고 아 다행이다 나 탈색 이미 해놨는데 그래서 보통 탈색 해놓으면 좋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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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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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음.
그래가지고 바로 했어요.
어, 탈색하는데 너무 힘드셨죠?
네. 근데 원래 머리가 한 이것보다 한 톤 더 어둡게 밝게 되어 있었어요.
어, 네, 네. 어, 어,
염색이 계속 염색하고 이번에 마지막 염색하고 탈색하고 이제 하는 거라서 네 계속
네, 네. 어, 그렇구나. 네, 그, 탈색 하는데 두피는 괜찮으세요?
네 제가 두피는 좀 튼, 네 튼튼해가지고
어머, 두피 진짜 건강하시다. 네. 보통 탈색하면 두피 이제 각질 생기고 건조해져가지고 비듬 같은 거 많이 생기게 되거든요.
그니까요.
근데 되게 두피가 건강하시네요, 진짜.
저는 이제 이제 원래 탈색하면 따갑다고 하잖아요 두피가.
어. 네네.
근데 안, 잘 안 따가워요. 그냥 이렇게 조금 뜨끔뜨끔한 정도 마지막에.
음,
근데 그거 말고는 아픈 적이 많이 없어서
음, 음. 그럼 지금 탈색한 지 며칠 지나신 거예요?
지금 정확히 일주일?
일주일? 어, 딱 좋다.
네, 일주일 반 정도? 일주일 정도?
음, 일주일. 어, 한 번에 빼신 거예요? 아니면은 좀 밝으신 편이니까?
원래 밝은 편이었는데 이제 뿌리 내비두고 우선 한 번 더 빼고 뿌리까지 빼고 해가지고 맞췄는데 지금 좀 금방 살이 예, 요만큼 자랐어요.
응. 네. 네. 맞아요. 금방 자라요.
진짜 금방 자랐어요.
응. 그리고 머리가 금방 자란다는 건 그만큼 건강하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건강하지 않잖아요? 그럼 머리 되게 더디게 자라요. 네.
아, 근데 일주일 만에 또 이렇게 기어 나와가지고.
음. 음. <laughs> 네, 워낙 이쁘셔가지고. 음. 그, 저 유튜브 좀 알려주세요.
그 박아진 티비라고 하면 나와요.
아, 박아진. 그럼 제가 아진님이라고 부르는 게 더 낫겠네요.
네. 네네네.
어.
근데 저도 이제 신생 유튜버라 <laughs> 이 개월 된 것 같아요.
음. 벌써 바로 구독 신청했습니다.
아싸, 하면 늘었다.
네. 구독 신청했습니다. 네. 그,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염색 전에 두피에 미리 발라가지고 보호 역할을 해주는 거거든요. 음, 염색 약이 아무래도 두피에 닿게 되면 자극이 생기니까 먼저 사전에 이제 예방을 해드리는 거예요. 네. 지금 요거는 제가 테스트하고 있는 뿌리는 트리트먼트거든요. 음, 저희 씨에이치오피에서 요건 아마 출시가 곧 될 것 같아요. 보통 여자분들 그 케어할 때, 집에서 홈케어할 때 디자이너분들이 많이 그러시잖아요. 양치할 때 머리 트리트먼트 바르고서는 헹구면 된다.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방치하라 하는데 십 분에서 십오 분 양치를 할 수는 없고 <laughs> 또 가만히 서 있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저는 양치하고 나서 그냥 삼 분 만에 바로 헹궈버리거든요. 그랬더니 그게 그렇게 효과는 많이 없더라고요. 근데 저 지금 쓰는데 그냥 다 샵하고 나서 말리기 전에 뿌려놓고 말리면 트리트먼트 효과가 진짜 확실하게 있더라고요.
갈 때 샘플 주시나요?
제가 드릴게요.
어, <laughs> 나이스.
나중에 쓰시고 나서 저한테 꼭 피드백 주세요.
네. 네.
네. 왜냐면 저는 되게 좋은데 다른 사람들은 어떨지 모르니까. 음.